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은 증시가 하락 조정이 크게 나왔을 때에는 안정적으로 이천 원을 지켜주면서 박스권 행보를 하다가 오히려 반등이 크게 나오면서 대시세 상승을 하게 되죠. 증시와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이 지금 다시 한번 탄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에코플라스틱도 이전에 저항대들을 쉽게 돌파를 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이 어떠한 회사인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종목은 자동차 부품, 그 중에서도 플라스틱 관련 회사로 알려져 있죠. 지분을 살펴보시면은 최대 주주가 한 사십 퍼센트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유통 비율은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비교적 안정적인 지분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재무적으로 흐름을 살펴보시면 최근에 다시 영업이익이 플러스가 되었었습니다. 하지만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죠. 분기적으로 살펴보시면은 이전과 비슷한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재무적인 흐름만 보면은 좋지는 않지만 지금 자동차 섹터, 자동차 부품주들이 이슈를 받으면서 상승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영향을 받지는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에코플라스틱 이전의 흐름들을 전체적으로 살펴보시면 여기서 천오백 원을 기준으로 박스권 행보를 하다가 증시 따라서 조정이 나왔죠. 거의 반토막이 났다가 V자 반등이 나왔을 때 두 달 정도 또 박스권 행보를 하고 시세 분출 이후에 조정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천오백 원을 안정적으로 유지를 하면서 윗꼬리 반등도 시원하게 나와줬었죠. 이때부터 오일선과 이십일선 유지를 하면서 어떻게든 상승세를 만들면서 유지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증시의 하락으로 조정이 나오면서 이천 원 부근은 유지를 하다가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꺾어서 분위기를 전환을 하는 흐름들을 강하게 만들고 있죠.
이 종목도 지금 자동차 부품 섹터 중에서 강한 흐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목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주봉상 흐름으로 보면은 지속적인 상승세는 만들었지만 최근처럼 강한 흐름들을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이전에 저항대도 강했고 이슈를 받지를 못했죠. 하지만 지금은 이전과 다른 흐름들을 만들고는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 월봉상 흐름으로 보시더라도 여기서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조정이 몇 년 동안 나오면서 힘을 쓰지 못하고 있다가 분위기를 전환을 하는 이 천오백 원을 안정적으로 유지를 하면서 상승세를 만들었을 때 탄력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강한 저항대이죠. 삼천오백 원부터는 이전에 윗꼬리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쉽게 돌파를 하지를 못할 것으로 보이고, 호재 이슈가 추가적으로 나와야만이 이전처럼 상승세를 만들 수가 있겠죠. 우선 연봉상으로 보면은 아직까지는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구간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전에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조정, 상승 이후에 하락 조정, 그 뒤로부터는 거의 한 십 년 이상 박스권 행보를 했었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충분히 시세 분출을 할 수가 있었지만 윗꼬리 반등 나오고 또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왔죠. 여기서는 한번 탄력을 받아준다라면은 이전에 윗꼬리가 나왔던 구간을 돌파를 했을 때에는 안정적으로 좀 상승세를 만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우선 에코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도 이전에 멤버십 회원님들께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그리고 나서 지금 대시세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때, 이때부터 지금까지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세를 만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높은 구간에서 진입을 하게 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소림사 멤버십에 대해 미리 알으셨다라면은 이러한 구간에서 안정적으로 상승세를 맛볼 수가 있겠죠. 에코플라스틱 정리를 한번 해드리기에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이 매도세이죠. 단, 기관은 매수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상승 시 삼천이백오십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추가 상승 시 삼천오백 원이 저항대입니다.
하락시 이천칠백오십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다음 주 예상입니다. 이천칠백오십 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삼천이백오십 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확률 예상입니다. 삼천이백오십 원 부근까지 상승할 확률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우선 지금부터는 저항대가 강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되겠고, 에코플라스틱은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에코플라스틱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방금 지나갔다. 아, 방금 지나, 뭔가, 뭔가 보였어. 뭔가 보였어. 이렇게 음악을 들으면서 차트, 리듬을 타면서 차트를 보다가 이 보입니다. 뭔가 빛이 번쩍하고 지나가거든요. 방금 지나갔어요. 보세요. 레전드 나온다. 방금. 미쳤다. 신라의 쓰지다. 내가 이걸 봤다. 선파티. 에브리바디 선파티. 어, 뭐야 이거. 이미 우리 마음에서 상한가 갔다니 이미, 예, 이미 돈을 벌었다니까 지금. 아남전자 상한가! 아남전자? Are you ready? 근데 먼저 이렇게 클럽 열고 파티를 하는 방송 없습니다. 정말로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선 파티 후 상한가. 우! 어차피 상한가는 우리 거야. 펠로시스 헬스케어 자리 왜 이래 이거? 일단 펠로시스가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오십 배 갈 것 같아. 신풍제약 맨키로 한 오십 배 정도 날아갈 것 같다. 와, 느낌 왔다. 에이비프로 바이오 이거 진짜 잠깐만 있어봐라. 지금 느낌 왔어. 아, 진짜 느낌 왔어 여러분들. 일단 강하다, 강하다. 어, 강하다. 강한 녀석이야 얘는.